둘이서 하나 더 시켜. 이쪽엔 혜인이 담당, 이쪽엔 다인이 담당.
아, 좋네, 밥 먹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밥 한 번 진짜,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한 번이 그리 어려웠다, 야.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근데 사실 막 더 막 화려한 거 이런 거 찍고 싶었는데 그럴 그게 없다. 짠! 수고하셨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무 좋게.
별거 아닙니다.
혜인이 거 먼저.
어!
어.
와, 감사합니다.
이거 읽어봐. 누구 선물인지.
어, 스티커까지.
아, 그거는 강디가, 엠제이가.
어,
강비하지 마!
<laughs> 엠제이!
엠제이. 그 다음에, 어, 수원이니까. 이거. 이거는 니네들 선물이 아니고 부모님 선물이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다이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수원아. <laughs> 수원이만 찍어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수원이, 수원이 초콜릿. 자, 수원 초콜릿. 어. 자, 다인 초콜릿.
맞지? 우리 시골 초콜릿 너네한테 안 줬을 때 좀 이상했을 거야.
자, 민지 초콜릿. 어.
너네 건 따로 있었거든.
아니, 언니가 나
자, 혜인
<laughs>
가져가도 돼 이랬는데.
초콜릿. 어.
어.
어, 혜인 초콜릿. 잘 만든 거야, 다들 만든 거야, 사장님이.
응.
진짜요?
어.
응.
이거 내가 만든 거 강디, 강디 담당.
어, 고양이는, 고양이는 엠제이가. 맞아, 맞아. 맞아, 엠제이가 만들어놨어, 이거는.
와. 대박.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이제 이거는, 어, 니네들 때문에 진짜 이건,
자, 이거는, 이거는,
와.
이거 가게를 좀 좋은 가게에 팔아가지고. 많지는 않다, 많지는 않아. 자, 수원이, 자, 수원이 거, 자, 다인이 거, 다인이 거, 혜인이 거.
어. 그냥 커피 사 먹어, 커피. <laughs>
어.
While rivers
요거는, 어, 민지 거. 어.
언니 감사합니다.
요거는 엠제이 거.
엠제이
이거는 디자인비.
요거는, 이거는 디자인 한 거, 그거, 된 거야.
음.
어. 이제 선물 끝!
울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울지 마, 얘들아.
선물 충전기. 어.
Each echoing step on the forest floor opens a world
알겠어, 이거 할게. 아니야, 너네 원하는 거.
다른 좀 잊어버렸지.
through an ancient door.
음, 운동했지 뭐.
강아지 이거랑.
The silence alive, yet brimming with sound.
너무 웃겨. 아니, 근데 너무 뿌듯해.
In the arms of solitude
아니, 오늘 매니저님 항상 행복해 보이시네. 안 찍는다는 사람이 제일 행복해.
<laughs> 나 지키면 잘해.
Oh, whispering pines, sing me your tune, caught in the rhythm.